자, 네, 안녕하세요. 109 모빌리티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유튜브를 조금 다양하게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매장에서 실제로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만약에 수리를 맡기러 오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의 생생한 리뷰를 좀 남기고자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판매가 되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어떻게 보시고 오셨는지, 그리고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아직까지 스토리도 준비가 안 됐는데 일단 한번 먼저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막 이제 출고가 되는 기체인데요. 볼트몬스터의 FB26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걸 구매하시는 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한번 고객님이 왜 선택하셨는지도 한번 찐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섭외한 지 한 5분 됐습니다. <laughs> 5분 된 찐 리뷰입니다. <laughs> 네, 한번 여쭤볼 텐데요. 혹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고객님들께서 궁금해 하실 게 연령층이랑 성별, 그리고 어디 사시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구매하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 주십시오.
네. 네. 음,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였죠? <laughs> 하나하나씩 예.
자, 네, 성별은 남성입니다.
예, 여자 아니고요.
그리고 혹시 키?
아, 키가 일단 183에 한 80kg 전후로 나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러니까 옆에 막 이런 애들도 있긴 있었는데 바퀴가 너무 작으면 또 되게 옹졸해 보이더라고요, 타니까. 예.
아, 그래서 FB26을 타고 어느 지역에 사시죠?
홍제 쪽, 예, 여기랑 별로 안 멀어요.
홍대 쪽. 언덕이 맞나요? 그쪽 지역에?
예, 제일 중요한 게 언덕이었는데, 그래서 어제 와가지고 한번 시승을 해보니까 언덕을 잘 올라가더라고요.
네. 어제 시승해 본 제품이 어떤 제품이었죠?
FB26이랑 MB26, 예, 두 개.
MB26 두 가지를 해보셨는데, 저희 여기 마포 본점 오시면은 저쪽 주민센터 앞에 언덕이 고바위가 상당히 높습니다.
예.
성미산 언덕이라서 상당히 높은데 한참 타고 안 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쪽에서 그 언덕을 뭐 스톱한 상태로도 올라가 보시고 주행을 달리면서도 올라가 보셨나요?
예. 네네.
둘 다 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되게 어려움이 없었어요.
어려움이 없었다.
예. 예, 스로틀은 사실 못 당겨보긴 했는데, 예, 스로틀, 예, 없었어가지고 못 당겨봤는데, 그냥 파스 모드로 했을 때도 잘 올라가더라고요.
네, 아, 스로틀이 없습니다. 시승 제품에는. 걷더니 그 언덕이 웬만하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36V짜리 제품들은 그 언덕을 되게 많이 피해요.
예.
근데 이 제품이 48V다 보니까 힘이 아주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원래 얘네가 48V 최강자예요. 타보셨을 때 쿠션감이나 이런 건 어떠셨는지.
그러니까 MB26이랑 좀 고민을 했던 게, MB26이 좀 그래도 무게면에서 좀 가벼워서 더 잘 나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에 제가 바이크를 타다가 이렇게 핸들이 털려서 자빠진 적이 있어서, 예.
네.
MB26이랑 얘랑 FB26이랑 확실히 안정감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아, 무게중심도 그렇고.
예, 좀 더 땅에 붙어서 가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개 중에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FB26으로 예, 선택을 하게 됩니다.
MB6이 타이어 폭이 그래도 이제 일반 MTB다 보니까 FB 제품 팻바이크에 대해 비해서는 조금 얇은 편이긴 해요.
음,
저도 팻바이크를 타는데 장점이 작은 돌이나 이런 걸 다 튕겨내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매력 포인트가 있고, 핸들 포지션이나 이런 서스에 대한 부분들은 어떠셨는지.
음, 서스에 대한 거는 사실 뭐 크게 단점을 못 느끼긴 했는데 이게 시승 제품이 좀 예, 예, 그렇다 보니까 뭔가 얘랑은 조금 차이점이 있어서 예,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니, 맞아요. 21년도 제품입니다. 참고로. 맞아요, 맞아요.
어제 시승 제품도.
그 핸들 포지션이 멀거나 너무 낮거나 하진 않았나요?
시승 제품이라서 사실 되게 시트가 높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근데 그거에 대한 거는 뭐 맞추면 되는 거니까.
왜냐면 21년이랑 22년도, 지금 23년도 지금 판매되는 제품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뭐 머드가드나 짐받이나 또는 기아 변속이나 페달이나 이런 게 싹 다 바뀌었거든요.
음,
바뀐 제품이 많아서 아마 그 느낌적인 부분이 살짝의 미묘한 차이들이 존재한다는 거, 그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고, 한번 되게 오래 타신 것처럼 만족도는 시승 제품도 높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용도는 어떤 용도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출퇴근 용도요.
출퇴근 용도, 거리는 어느 정도세요?
예. 거리 하루 총 합해서 한 14, 15km 정도?
14, 15km?
예.
저희 서울권에서 사시는 분들이 보통 10에서 20km 사이를 제일 많이 타시거든요. 그 정도시고 자전거 도로 위주로 다니시나요?
네. 네, 자전거 도로 위주로 다니는데 집 바로 앞에가 좀 높은 언덕이어서
네. 아, 딱 타보고 그래도 만족도가 높다라고 하시니까 그래도 판매할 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예.
한 번씩 얼굴 보러 오십시오. 아, 이거 드리면 얼굴 보러 못 오시는데? 아, 저희가 유튜브 하시는 걸로 해서 요거 서비스 하나 <laughs> 드리기로 했거든요. 근데 요 자동 펌프라 자동차 바람도 한 5개에서 6개까지 들어가요.
어,
시간도 되게 단축되고 되게 괜찮은 거라 평소에 이제 바람은 꼭 한 달에 한 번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음,
기체 점검들도 뭐 한 번씩 보시면 되고, 저희가 그리고 하신 분들은 6개월 내에 펑크가 한번 나면 무상으로 한번 서비스도 해드립니다. 네, 그런 서비스도 있으시니까 오셔서 한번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네.
네, 앞으로 소개도 많이 좀 시켜주십시오. 아우, 저희 지금 막 떨려요. 이렇게 <laughs> 한 적이 잘 없어서 여기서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예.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